아니, 금액에 상관없이.
아니요, 더블이지. 여기 18명에 대한 더블로.
36명.
일단 직소폭포에 왔는데 물줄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거의 없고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어서 약간 아쉽지만 뭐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온 것만으로도 어디야. 뭐야, 이거랑 달라. 이런. 야, 여기 엄청 이쁜데요? 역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뭔가 뜻밖의 만남, 뜻밖의 행복. 야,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아마 저게 내변산인 것 같은데 저기에 있는 월명암으로 가야지 이제 변산 쪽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여튼 두 번째 산입니다. 와, 잠깐만. 그 무사트 종 어딨어? 무사트 종. 진짜 치고 싶다. 아유, 끝이 없다. 끝이 없어. 아이고. 자, 여기서 확실히 갈리네요. 여긴 내변산 주차장, 여기는 월명암, 저는 여기입니다. 다시 어김없이 찾아온 오르막길입니다. Yes. 지금이 딱 12시네요. 한 6시 반 정도에 일어났으니까 1시간 정도 걸었고 약 4시간째 산행하고 있네요. 뭐 나쁘지 않습니다. 해 지기 전까지만 도착하면 되겠죠 뭐. 그럼 나는 언제 밥 먹지? Oh my God. 아, 남여치 잘 가고 있긴 하군요. 아, 근데 그나저나 올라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이제. 그래도 다행인 건 하나 있습니다. 어쨌든 해가 지기 전까지는 내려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마지막 하나, 내려가면 밥을 먹을 수 있다는 점. Let's go!
와, 드디어 드디어 월명암에 도착했습니다. Yes. 진짜 와, 지금 말도 안 나와요 지금. 아우, 이 체력이 딸린 건지 아니면 무리를 한 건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. 그래도 확실한 거는 월명암까지는 일단 도착을 했네요. 이제 남여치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살짝만 쉬고 남여치 쪽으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. 이제 하산만 하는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. 변산해수욕장 진짜 멀다. 안녕. 착하네. 안녕. 음? 와, 진짜 물을 아침에 살짝 먹고 계속 못 먹어서 와, 진짜 탈수 올 뻔했는데 와, 진짜 살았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고프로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밖에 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용한 곳이니까 조용히 떠나겠습니다. Let's go. 오케이, 남여치 1.6km 쌍성봉. 아, 왜 발음이 안 돼. 삼거리. 와우, 해발 390m. 이쪽으로. 아, 이제 진짜 하산만 남았네요. 와, 진짜 치킨 먹고 싶다. 치킨 그냥 빡 해가지고 양념치킨 촉촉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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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다. 와, 와, 산행 끝났습니다. 와, 진짜 끝. 근데 문제는 변산 해수욕장까지 1시간을 더 걸어가야 된다는 점입니다. 아, 말도 안 나오네. 자, 산이 끝나자마자 찻길이군요. 이쪽을 쭉 가면 변산입니다. 변산반도 국립공원. 안녕. 아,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.
Yes! 와, 가는 길에 갑자기 편의점 만나가지고 바로 당섭취. 지금이 이제 4시 15분인데요. 저기 변산 해수욕장으로 가기 전에 갑자기 진짜 뜬금없이 CU가 나타나가지고 아이스크림 하나랑 파워에이드 캔 2개 바로 들이켰습니다. 와, 너무 갑자기 뭔가 많이 먹으면 진짜 위에 무리 갈 것 같아가지고 위에 살짝 자극만 줄 정도 먹었습니다. 와, 이제 좀 살 것 같네요. 일단 이쪽으로 이제 딱 20분만 걸어가면 변산해수욕장이 보일 것 같은데요. 일단은 가가지고 텐트 칠 장소를 일단 먼저 보고요. 그 다음에 텐트를 친 다음에 좀 쉬었다가 저녁밥으로 뭘 먹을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확실한 거는 지금 목소리가 완전 힘이 생겼어. 이야, 아이스크림, 예! 아이스크림 좋은 식품인 것 같아. 와, 완전 좋아. 이렇게 위기의 순간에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군요. 계속 가보겠습니다. 너도 아이스크림 먹었냐? 힘이 넘쳐흐르구만. 예, 드디어 이정표에 변산해수욕장이 찍혔다. Yes, yes, 내 그림자. 예, yes. 와, 진짜 오늘 정말 아름다웠다, 아름다웠어. 아직 오늘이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정말 매일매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아주 좋아, 마르코 홀로. 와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Yes. 이야, 드디어 드디어 변산해수욕장 도착! Yes. 예, 변산해수욕장입니다. 와, 아, 예, 안돼. 야, 여기 장난 아닙니다. 그냥 파도 소리 그냥 귀에 꽂아버리기. 예. 아, 잠깐만. 그런데 나 텐트 언제 천천히 좀 알아볼게요. Yes! 오늘은 어제처럼 안 잘 겁니다. 이따가 이렇게 석양이 질 때 진짜 꼭 나올게요. 아, 진짜 어저께는 그냥 바로 잠들어가지고 <laughs> 그랬는데 오늘은 놓치지 않을 거야. 오늘은 석양 맞지? 한번 Let's get it 하겠습니다. 예. 이곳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뭔가 날 위한 와드 같은 느낌? 한번 텐트를 쳐보겠습니다. Let's go! 그래도 노을은 담겠다는 약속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그리고 어저께 저의 그 잠듦을 후회하며 이렇게라도 남깁니다.
아, 좋습니다. 지금 물이 거의 다 빠졌네요. 와우, 노을 맛집. 예! 변산 해수욕장.
노을이 져가는 어느 곳에서 배낭을 메고 정처 없이 걷네. 복잡한 마음 한가득 안고서 보이지 않는 꿈을 꾸네요. 세월이 흐른 뒤 각자 마음이 무뎌질 즈음에 우리 다시 만나서 기쁨을 나눠요. 아무렇지 않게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때를 얘기해요.